제낄 때도 살살 제껴야 돼. 확 제끼게 되면
쏘니까.
놀래요? 창고가 가까이 있어야 보호를.
조금 더 하니까. 그건 꿀 소비 만, 만땅이네.
어.
아, 이거 꿀이 많이 들어왔네.
여기 하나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이야, 정말 일찍이 짓는다, 지금.
예, 여기도 어마어마하긴 해요.
여기 또 뭐 만만치 않은데.
네, 여기도, 여기 벌이 너무 많아서. 알겠습니다.
아, 또 이것도 꿀이 이빨을 쳤네. 어이구, 이거는 꿀이, 어휴,
들을, 수, 들을 수가 없었어요, 저희가.
어휴, 이야. 아, 꿀이 이거는 엄청 샀네, 정말.
근데 이건 먹을 수가 없어. 우리가 저걸 했기 때문에 약을 쳐서. 잘 만들었네.
잘 만들었네.
네, 애들 잘 만들더라고요.
꿀 들어오니까,
여기가 경쟁자가 없어서 잘 만드나 봐요. 어제 좀 덜 만든 걸 안쪽으로 넣어놨었거든요.
예, 다, 다 만들었네.
이것도 산란은 안 했죠, 이건 선생님?
산란 안 했어. 그래도 밑에다 둬야 돼.
예. 예.
아, 봉판 좋나?
이야, 끝내준다, 이거.
봉판 좋다.
예, 공판 엄청 잘 만들었네.
보니까 이거 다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왕대 아니죠, 선생님?
원하네.
예.
이야.
이거 왕대 없는데, 여기는?
내가 볼 때 선생님이 너무 부러워하시는데.
아, 선생님 허리 아프시겠다.
괜찮아. 아, 여기 왕이네.
아, 여기네. 왕 크네요. 응.
응, 왕이 괜찮네, 이거 아직.
예. 안 잘라도 돼요.
응.
내가 볼 때 호초광을 접기에 잘 넣은 것 같아.
네, 잘 됐어요. 딱 꿀 들어올 때 딱 맞춤이어가지고, 이거 꿀 서초에 아니었으면 부모님은 다 달아놨어요, 이거.
어.
진드기 깨끗이 진- 진드기도 잘 처리돼서,
올리겠습니다.
뭐죠?
네. 이거 둘이 들어야 되겠네요. 할 때는.
네, 이게 꿀 사면 이게 둘이 들어야 돼요.
됐어요.
아, 근데 이거, 이거 봐요.
네.
아유, 이건 꿀이 많이 들었네.
네, 꿀,
음, 꿀도 많이 들었고, 이거는 정상도 굉장히 좋네.
괜찮네. 여기 왕대꿀 있다.
아, 완전 이건 안 뜯어요, 지금.
여기도 있다.
아, 이게 괜찮아요, 이건 안 따도.
바다인데? 아, 그러네.
이전 따지 마세요.
속이 안 차 있네.
예, 예, 그런 걱정하지 말고, 밑에 거만 잘 보면 돼요.
음, 어,
알고 있었어. 몇 명 있, 몇 마리 있어요.
아, 이거 굉장히 많은데.
네.
꿀이 많아서 이게 무거워.
산력이 얼마 안 된다고요?
여기는 산란한 것 같은데?
사랑해.
예.
괜찮아요. 용벌도 잘 보내, 이게.
어.
<laughs> 이게 이제 그 전부 산란한 거예요, 이거. 이 왕이 정상이라고, 이거.
여기 알이 있나요, 선생님?
예, 알 있죠, 당연히.
왕대 있는 거.
아, 왕대 있으면 우리가 제거해야지. 왕대 있어?
어, 여기 왕대 있습니다.
예?
어. 그리고, 왕대 제거.
얘네 이렇게 맨 구석에 머리 넣고 꿀 먹는 거예요?
꿀, 꿀, 스트레스 받아.
아, 어.
스트레스 받고 진동하는 소리,
스트레스 받으니까 꿀 먹는 거야, 얘네가.
예.
여기. 스트레스 받아서 머리 박고 꿀 먹고 있는 거야.
없지요?
네, 없습니다.
진짜 웃긴다.
사람아.